로그 취하나? 로그를 취하자. 곱하는 것보다는 로그를 취하면 밑이 x, 지수 x니까 로그 취하면 x 로그 x는 로그 y고 y 로그 x는 로그 x고 이 모양에서 얘를 냅다 곱할까요? 곱하면은 xy 로그 x 로그 y는 로그 x 로그 y니까 xy에다가 일을 뺀 거에 로그 x 로그 y는 영이니까 이 경우는 첫째 어떻게 돼? xy가 일인 경우, 둘째 요게 영 되니까 x가 일인 경우, 셋째 y가 일인 경우로 나눠지잖아. x가 일이면 당연히 y도 일이 되는 거니까 x에 일 넣으니까 y도 일이죠. 그러니까 얘들 둘은 똑같은 거지. 근데 xy가 일인 경우는 xy가 일이니까 x의 x승은 y가 x분의 일이고 이건 x의 마이너스 일승이고, 근데 여기서는 xy가 일이니까 x가 일이 아니면 x의 x승이 x의 마이너스 일승이 되면 x는 뭐다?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 그럼 이건 불가능한 거죠. 왜? 양수 xy니까. 그러면 x가 일이 아니면 안 되지. 그럼 x가 일이어야 돼. x가 일이면 y도 일이니까 결국은 얘와 똑같은 결론이 나오지. 자, 다시 양쪽에 밑이 x, 지수 x니까 로그를 취하자. 근데 이게 대칭성 때문에 곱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묶어내보면 얘가 영, 영, 얘가 xy가 일인데 얘 영, 영일 때는 엑스 일, 와이 일 됐고 엑스와이가 일일 때는 엑스와이가 일일 때는 일, 일 말고 있냐 묻는 거니까 일, 일은 있다고 치면 일이 아니라고 치면 여기서 x는 마이너스 일 돼서 양수란 과정과 모순이 되지. 따라서 엑스와이는 다 일이 됩니다. 이렇게 풀면 되지 않을까? 음, 됐죠? 쟤를 보면 서로 역함수 뭐 느낌이 들고 y는 x와 만나는 점 찾고 증가면 그러면 그 말고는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에 그래프 그리고 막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다? 미적분 과정이고 좀 힘들 것 같아. 일단 이렇게 풀자.